말이에요. 일단 더불어민주연합. 더불어민주연합은 이 행사 자체를 굉장히 작게 소박하게 했습니다. 국회에서 어, 메시지는 주로 이런 거죠. 무도한 윤정권과 싸워서 반드시 승리하겠다 이건데, 화면에 여러분 보시면 이재명 대표 오른쪽에 윤영덕 의원, 이분이 이제 광주에서 이제 경선 탈락하신 분이에요.
광주 동남갑.
이럴 때 이런 일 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요.
코가 석자나 나와 있는 상황에서 윤영덕 의원 훌륭하시다는 말씀드리고요.
네. 진짜 훌륭하십니다.
그리고 그 옆에 윤영덕 의원 옆에 백승아 쌤, 저번에 새날에 나오셨었죠.
이번에 인재영입. 음.
이분은 선생님들 대표로 해서 지금 저 민주당 영입했는데 잠깐 탈당을 하셔야 되는 상황. 그래서 윤영덕, 백승아 두 공동대표 체제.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저 윤희숙 진보당 대표, 다음에 새진보연합 용혜인 대표, 이렇게 네 명, 다섯 명이 지금 사진을 찍는 모양새고요. 자, 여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진보당의 세석, 비례 세석, 새진보연합의 세석, 그리고 시민사회 네 석, 총 삼십 명의 후보 중에 이 열 석은 일단은 민주당이 아닌 곳에 할당이 되는 거고요.
열 석을 주고. 네.
나머지 이제 민주당 이십 석인데 순번을 아마 돌아가면서 할 것 같아요.
이십 석은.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뭐 사, 오, 육, 칠, 팔, 오, 육, 칠, 팔 이런 식으로 해서 앞에 아마 새진보연합, 진보당, 시민사회, 민주당 이렇게 네 개가 계속해서 뺑뺑이 돌아가지 않을까, 뭐 이런 생, 상황이 되는 건데, 어제, 어제 이재명 대표가 윤영덕 의원 안아주는 저 모습은요, 그 미안한 마음일 거예요.
네.
어.
그래서 또 감동적이었던 것 같아요.
더군다나 윤영덕 의원하고 경쟁했던 사람이 정진욱, 이재명 당대표 특보예요.
네. 음.
이러면 우리는 윤영덕을 칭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그리고 윤영덕 의원에게 <clears throat> 다음 정치적인 기회가 생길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우리가 부채의식이 생기잖아요.
음.
아, 이 사람은 그때 그렇게 한번 우리를 위해서 희생을 했던 사람.
그렇죠. 음.
이게 한번 생기면, 머릿속에 한번 생기면 그거 안 지워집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페이스북에도 올렸습니다. 윤영덕 대표님 고맙습니다. 선당후사의 정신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해 보답하겠습니다.
네. 이런 분들이 의외로 감동 주는 그 케이스가 이번 총선이 되게 많아. 언론들은 보도 안 하지만 새날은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민주당에서도 몇 사람 건너가지 않을까요?
그럴 수 있죠.
왜냐면 번호 때문에.
예, 번호. 예, 번호 때문에.
네. 왜냐하면 불출마하시는 분들도 꽤 되고 해서 많이들 옮겨 가주시면 좋겠는데 또 벌써 나는 안 옮겨간다라고 말씀하신 다선 의원이 있어서 좀 아쉽긴 합니다.
음.
근데 막 옮겨 가시는 분들은 다 또 이렇게 당원들이 박수 쳐주실 거예요.
댓글창에 다음 보궐 일순위라고. <laughs>
<laughs> 윤영덕 의원님.
아니 그런 거예요. 원래 빚이 있으면 갚아야죠.
네.
어,
그러니까요.
그렇죠.
어.
맞아요.
음.
Give and take예요.
자, 다음에 어제 또 조국 혁신당이 창당을 했죠. 근데 이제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지금 이낙연이 만든 새로운 미래? 암울한 미래. <laughs> 이분들은 이분들이 방향성을 어떻게 잡았냐면 반명이에요. 반명.
그렇죠. 반명이죠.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진짜.
예.
이준석의 개혁신당은 반윤익일지 모르지만 반명 잡았단 말이에요.
어. 어.
그럼 반명하고 있는 사람도 엄청 많잖아요. 조국 신당, 조국 혁신당만 그거 안 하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어제 메시지에도 보면은 굉장히 그런 메시지를 되게 많이 냈어요. 말하자면 이런 거지. 민주당과 연대하는 윤석열의 강을 건너기 위해서 힘을 합치자. 우리 조국 혁신당만 잘 되면 안 된다. 요거는 어떤 기조냐면 지역구 출마는 최대한 자제하겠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비례대표로 후보를 거의 다 내대 이제 투표장에 안 나올 사람들이 있거든요. 전 그 조국 신당 뭐 지지한다면서 에스엔에스에서 이렇게 좀 무슨 막 미친 짓 하는 사람들이 몇 명 있어요. 정신들 차려 이 사람들아. 그게 도움 되냐고. 뭐냐면 이번 총선은 이재명 대 조국이 아니고 이재명과 조국이 심정적으로 어깨 걸고 같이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저쪽에서는 윤석열, 한동훈, 이낙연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거는 작전이에요, 작전.
이럴 때 우리들 입장에서 조국 신당을, 조국 혁신당을 밀어내면 안 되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니, 협조하고 작전을 짜는 거지. 작전에서 함께 윤석열 정부를 이렇게 무너뜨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연대책인 거지. 이거를 가지고 당이 다르니까 무조건 배척해야 된다? 여기에 대해서는 전 정청래 의원님 말씀이 진짜 맞다고 생각해요. 함께 따로 또 같이.
음.
이게 정말 중요한 말이거든요. 민주당은 거대 정당이기 때문에 쉽게 할 수가 없어요. 이해관계가 또 다양하고 민주당이라는 폭 안에서도 이 민주당 내에서도 극우가 있고 극좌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이해관계 폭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이슈가 생긴다 해서 쉽게 쉽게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
예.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재명 대표님이 한동훈하고 대거리하고 말싸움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이재명 대표님의 위상은 한동훈으로 떨어져 버린 거고 한동훈의 위상은 이재명으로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이 아무리 깐죽거려도 이재명 대표님은 자기 무게를 지켜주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쪽에서 한동훈이 계속 깐죽거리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는데 지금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조국 장관님이 그때마다 파리채 꺼내고 탁 때려버리잖아요. 이 역할 분담을 해서 하나의 목표로 같이 가는 걸 봐야지, 우리는 무조건 민주당이다. 아니, 그게 틀렸다라고 말을 하고 싶진 않은데 우리는 무조건 민주당이기 때문에 조국은 잘못됐다.
예.
이거는 틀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런 거지. 지역구에 지금 웬만한 지역구에는 지금 더불어민주연합의 당들과 단일화하지 않습니까? 전주을 정도 뭐 몇 개 빼고 나면은.
그러면 조국 혁신당 입장에서도 지금 지역구 후보를 아예 안 낸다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단정지어서 말 못하지만 지역구 후보를 안 내요.
음.
안 내는 상황이 되면은 이게 자칫 민주당이 고립될 수 있는 상황에서 하나의 우군이 생기는 거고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뭐 초치는 말이 아니라 윤석열 심판 선거이기 때문에 조국 혁신당이 여러분 지금 지지율보다 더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컨벤션 효과가 분명히 있고요. 그러니까 조바심 나서 이제 이재명 대 조국으로 선거 구도를 만드는 건 어느 쪽 지지자건 다 손해라는 거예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의미 없어요, 그게. 그래서 이렇게 서로 심정적 연대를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이렇게 브이에스로 딱 붙여주는 게 딱 좋은데 이낙연 저쪽으로 건너간 거에 다름없잖아요. 반면 걸었다 그러면 저 사람들은 반면 안 하겠다는 거에 가까워. 이런 상황에서 심정적으로 가는 거지. 이를 머릿속에 딱 그것만 있는 거죠. 비례를 조국 혁신당을 찍으면 민주당 비례가 줄어든다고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투표 안 할 사람들 나오게 하는 효과 분명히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국 혁신당 지지한다면서 메시지 센 사람들이 몇 명 있어요. 에스엔에스에.
음.
그거 잘못하는 거예요. 무슨 의미가 있냐고. 그러니까 뭐 올 백 민주당 비례 백인데 여기서 조국 자, 신, 조국 혁신당이 뺏어간다고만 생각하면 이거 이해 못해요. 다른 영역이 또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자꾸 밀어내면 나중에 그 이십일 대 총선 때처럼 더불어시민당과 열린민주당과 경쟁하듯이 막 지지고 볶고 몰빵 이야기하고, 저는 몰빵한 적 없습니다, 여러분. 뭐냐면 이렇게 돼서 백 퍼센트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 그러면 내가 민주당가 마음에 안 드니까 비례대표 조국만 찍고 조국 신당만 찍고 나는, 나는 민주당 지역구 안 찍을까, 이렇게 안 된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을 서로 밀어내지 않고, 왜 이런 게 있잖아. 내부적으로 이미 민주당 지지층은 이낙연 그 부류들은 이미 적이라고 상징은 나는 설정을 했다고 보거든요. 그 사람들 말고 민주당에 진짜로 남아있는 세력들, 검찰 개혁부터 시작해서 윤석열 정권 심판 요거 할 사람들끼리 밖에 있든 안에 있건 서로 힘 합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 지금 단순하게 우리 백, 백 개 중에 한 열 개 뺏어간다고 이런 감정으로는 이해 못 하실 거예요, 이거는. 아,
어, 지금도 채팅창에는 그 이게 조국을 밀어내면 이재명한테 도움이 안 된다 이 말 자체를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진짜 이해를 못 하시네.
이해를 못 하는 건지 이해를 안 하는 건지 정말로 심한 말 심한 말 심한 말 하고 싶은데 그럴 순
음.
자, 단적으로 한마디만 해드릴게.
없죠.
이거 주도하는 누가 있다 그러던데 한마디만 할게요. 신원도 정확하지 않은, 한국에서 얼굴조차 볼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한참 이재명 대표 지지하다가 손절당했던 사람들이에요. 이재명 대표한테 도움 안 되니까. 정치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이미 진보 정당들하고 시민사회 열 석을 양보했습니다. 그중에 최소 여섯 석은 민주당으로 안 돌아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키워주려고 하는 말도 아니고 우리 눈앞에 있는 현상을 자꾸 조국 악마화하는 거. 그러면 조국 혁신당 지지하는 분들이 그분들 좋게 보겠어요? 쌈 붙이겠다는 거야. 아무리 이재명 대표를 위한 머릿속에 그게 노력이라고 해도 나는 누구 찍으라는 이야기 안 하고 나는 민주당이니까 민주, 민주당에 속해 있는 더불어민주연합 찍으라는 이야기가 더 저한테 맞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밀어내는 형식으로 서로 악마화를 하면 내 살 깎아먹기밖에 안 됩니다. 근데 그 과정을 뭘 정치를 뭐, 뭐 얼마나 안다고 이재명, 이재명, 조국 악마 이렇게 가면은 결국에 감정만 생겨가지고 총선에 시너지가 안 난다고요. 조국, 그 조국 혁신당 찍으러 왔던 사람들이 민주당 안 찍는 수가 생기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내가 조, 이재명 대표를 진짜로 원한다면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 관련한 더불어민주연합을 찍자고는 이야기를 하되 조국 악마는 하지 말라는 거고, 조국 장관 지지하는 사람 중에 이재명이나 민주당 악마하는 사람도 있어. 그 사람 정신 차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비판,
어떻게 정치라는 게 일 플러스 일은 이야. 어, 이런 경우에는 일 플러스 이가 이 점 오도 되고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비판은 동지의 언어로 하라고. 조국 장관님을 지지하는 사람이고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이고 둘 다 지지하는 사람도 있어요. 저는 솔직히 그래요. 저 둘 다 지지하는 사람이고 간에 결국 목적은 똑같아요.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고자 하는 동지들이에요. 이 안에서 비판을 할 때 서로 너무 극렬하게 말 그대로 이렇게 인간이 해서는 안 되는 언어를 이용해서 상대방을 비난하기 시작하면 사람의 생각에도 관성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자기가 잘못 생각했다 생각해도 잘못된 생각으로 그냥 쭉 가게 됩니다.
음. 네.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조국 장관이 뭐 했냐고? 역사를 모르니 저런 소리 하는 거예요. 젊었을 때부터 운동권 하셨고요. 민주당 계열이 지난 한 이십 년 정도 기간 동안 조국 장관의 은혜를 되게 많이 받습니다. 선거를. 총선이면 총선, 대선이면 대선. 결국 그러다가 검찰개혁의 전면에 나섰다가 저렇게 유탄 맞아서 도륙된 거거든요. 역사를 모르면 저런 소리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 생각은 조국 장관이 민주당에 들어와서 정치하길 바랬어요. 그래서 이재명, 조국 두, 두 사람이 포스트를 딱 두 명 세워서 총선하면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민주당은 판단은 달랐습니다. 리스크 줄이자는 거 이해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좀 더 안전한 길로 간 거죠.
어. 그, 그 상황에서 민주당 입당할 수 없는 조국 장관 입장에서는 또 조국이라고 하는 결의라는 게 또 있고 또 이분들이라는 게 있어서 요거는 애초에 당원이 아니었기 때문에 분당도 아닌 상황이고, 이거 인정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 총선 때 도움 안 된다고. 이재명 대표가 왜 준연동형을 받았겠습니까?
준연동형 받은 이유가 이재명 대표가 준연동형 안 받고 병립형으로 가서 이재명 민주당으로만 꾸리면 되잖아요. 그거 주장했던 분들이 지금 조국 장관 좀 밀어내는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이재명 대표가 고립되는 게 난 싫다는 게 내 기본적인 생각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갈라치기 하러 들어오신 분들 중에 이게 지금 똥파리들이 많이 그 본인들의 표가 괴로운 미래에서 조국 혁신당으로 가는 것을, 그러니까 지지율 조사를 하더라도 개혁신당, 그러니까 새로운 미래보다 조국 혁신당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걸 계속 갈라치기 하려고 새로운 계정도 만들고 해서 들어온 사람들이 많습니다. 거기에 현혹되지 마시고 조국 집회 나오셨던 분들, 이런 분들은 왜 조국과 함께 가야 되는지 아실 거예요. 근데 조국 집회 이후에 그리고 어 이재명 대표가 대권 주자로 나선 그 사이에 들어오셨던 분들이 지금 이러한 상황을 이해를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거든요.
음.
그러니까 새롭게 이재명을 지지하러 들어오신 분들이 무조건 조국을 배척해 나가는 게 이재명한테 도움이 안 된다. 이 말은 다른 자료나 이런 저희 방송들이나 이런 것들 많이 좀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순신님, 푸나님이 나서서 갈라치기 하네요. 내가 뭘요? 내 말이 그렇게 들리세요? 그러지 마요. 뭔 말이냐면은 이게 어제도 정말 어, 많은 갈라치기를 봐서 그런 거야. 이게 이재명 대표한테 도움이 안 된다니까?
이,
이 방식이 여러분들 이재명 대표한테 도움이 전혀 안 되는 행위예요. 이게 단순한 산수밖에 모르면은 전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
이재명한테 도움이 안 되는 게 아니고 우리나, 우리나라의 민주개혁 모든 세력한테 다 도움이 안 돼요.
네.
다. 나와 다르면 무조건 적. 나와 다르면 무조건 저놈은 나쁜 놈.
아, 그러니까 초등학생들처럼 이거 아니면 저거 뺏긴다가 아니고 도도히 흐르는 민주의 역사 속에 갈라치기를 하면 이재명 대표나 조국 장관 어느 쪽에도 도움이 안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가 내일만 하면 되는 거죠. 왜 자꾸 밀어냅니까? 아까 마차님 이야기처럼 실제로 갈라치기 세력이 있어요.
있는 것 같아요.
거기 넘어가지 마시라고.
예.
내가 좋아하는 정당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면 되는 거지. 도저히 못 받아들이겠으면은. 그러니까 조국 혁신당 쪽도 지금 뭐 저 이재명 대표를 정말 위하신다는 분들도 마음속에 동지들을 밀어내면 당이 다르다고 그래서 도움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그걸 주도하는 누군가가 있다고 내가 소문을 들었는데 <laughs> 한국 들어오지도 못해가지고 우리 고소고발해갖고.
아, <laughs>
누군지 알겠지?
근데 그 아류들도 또 있어가지고 그런 방송들 듣고 현혹되지 마시고 그냥 잘
아.
예.
이재명 대표만 보시고 따라오면 됩니다.
자, 이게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를 이야기하면서 너는 엄마가 좋다 그랬어. 그럼 아빠는 뭐냐 이렇게 이야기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게 괴링스식 사고방, 사, 사고방식 아닙니까?
어.
아니, 이게 오프라인 나가서 이재명을 영업할 때 조국은 안 되고 이재명을 뽑아주세요라고 할 때 어떠한 논리로 이재명은 안 되고 조국은 된다고 설명하실 수 있을 거예요?
괴벨스식. 아니, 그분들은 밖에 나가서는 그런 말 못해요.
아, 그러니까 나는 민주당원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더불어민주연합을 찍을 가능성이 매우 높죠. 저번에도 더불어시민당 찍었습니다. 열린민주당 말고. 근데 진짜 무엇이 이재명 대표를 위하는 길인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고립시키지 말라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어디까지 했지? 예. 마디나무님 감사하고요. 권순철님, 진보 유튜버 중 가장 현명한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 새날 응원합니다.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발로 뛰는 민주청년 하중구성동갑 당원인데 이제야 좀 밤에 마음 편히 자겠어요. 열심히 하십시오. 랑민티비님, 조국혁신당 당원분들 사월 십일 투표장에 나오시면 지역구는 꼭 더불어민주당 한 표 부탁드립니다. 우리 공통된 꿈을 위해 대한민국의 희망 이재명 윤석열 탄핵. 감사합니다. 어제 랑민티비님 저 더불어민주연합 그 행사장에 가서 찍고 있는 모습을 찍혔더라고. <laughs> 팩트님, 조국에겐 지지와 응원을, 이재명에겐 총선 승리와 일당 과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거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 될 거예요.
네.
대부분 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서로 힘 합쳐서 가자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일 부 마치겠습니다.